그리고 다음은 이제 홍보 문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홍보 문구는 우리가 이제 공문서를 기한해보면 제가 기한창을 미리 띄워놨는데 이렇게 상단과 하단에 이렇게 자기가 그러니까 특정 문구를 공문서에 삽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을 하는 메뉴고요. 직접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본인 학교에서 사용할 홍보 문구를 입력하시고 싶다 하실 때는 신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홍보 문구명을 여기 입력을 하시고 그 홍보 문구명을 상단에 배치할지 하단에 배치할지를 선택하시고 그다음에 기본 홍보 문구를 사용할지 여부를 선택하시고요. 그다음에 홍보 문구 내용이 적는 란이 있는데 여기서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이 실제적으로 공문서에 찍히는 그 문구는 홍보 문구 명에 들어가는 홍보 문구 명란에 들어가는 문구가 찍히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홍보 문구 내용에 들어가는 문구가 표시되는 건 아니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기본 홍보 문구가 여러 건일 경우에는 나중에 입력한 홍보 문구를 만약에 이 기본 홍보 문구를 예로 선택하시면 이전에 기본 홍보 문구로 등록되어 있는 게 자동으로 아니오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이 점 제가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